잘 활용해서 이제 마무리를 네, 강혁 감독 대행이 원하는 것 같습니다.
자, 과연 KCC가 버텨낼 수 있을지 아니면 한국가스공사가 만들어낼지. KCC가 한 점 앞서 있는 상황.
네, KCC도 지금 팀 맞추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파울을 하면 안 되죠.
작전 타임 이후 한국가스공사의 공격.
자, 빨리 잡아줘야 돼요.
자, 시간 없어요. 신승민 일단 넘겨줍니다. 벨라에게 5초를 어필해보고 있는 KCC 하지만 그대로 갑니다.
자, 7초가 남은 상황에서 패스를 하라 그랬거든요.
Game clock 7초, 6초, 니콜슨 안으로 갑니다. 공은 신승민에게 석점! 신승민! 신승민이 연장에 들어와서 역전 석점을 꽂아버립니다.
아, 정말 신승민 선수의 지금 이 3점 슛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신승민 선수는 이 석점은 그 무엇과도 바꾸고 싶지 않을 거예요.
네, 지금 니콜슨 선수를
1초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어요. 경기 끝납니다. 이 치열했던 뜨거웠던
이랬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마지막까지 정말.
네. <laughs> 그렇죠. 감독님도 피해갈 수가 없죠.
그렇죠. <laughs> 사실 인터뷰 때 감독님들이 등장할 때 이때가 선수들은 물 뿌리기 제일 좋은 기회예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전희철 감독의 모습까지 확인해봤고요. 저희가 경기 전에 수원 KT 하윤기 선수 만나봤습니다. 하윤기 선수 인터뷰 만나보시죠.
선배 형들에 비하면 발끝도 못 따라간다 생각하고요. 만약에 승선 된다고 하면 더 이제 선배 형들 플레이 보고 배우면서 더 열심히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좀 못 낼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네, 제가 좀 멘탈이 잘 흔들리는 편인데 네, 좀 많이 흔들릴 것 같습니다. <laughs>
메이드가 안 됐어. 파울하지 마. 지치지 않고 뚫리지 않고. 무슨 말인지 알았어? 알았냐고? 자, 집중해. 정신 차리고. 야, 너 내 말 들어. 정신 차렸어? 정신 차려.
자, 이제 오늘 경기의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은
하윤기 감독이 지금 이정현 선수에게 많은 이야기를. 김민욱의 스크린 수비를 바꿨습니다. 자, 옥누아쿠가 안쪽에 자리 잡고 있고 이정현 골밑 득점 성공! 득점 성공!
야,
보약 소노의 슈퍼에이스 이정현이 깨어납니다.
네, 제가 이정현 선수가 깨어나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와 정말.
네,
무조건 근희가 좀 받아야 될 것 같다.
네.
그리고 나는 근희를 넘을 수 없다. 뭐 이런 코멘트도 좀 남기셨어요.
<laughs> 네.
나 근데 솔직히 근희가 우승했으면 좋겠어. 아예 1위 자리를 준다고 하면 근희가 최고야. 실제로 이루어졌잖아요.
네.
네, 이근희 선수가 뭔가 좀 보답을 하던가요?
아니요. <laughs> 그런 건 없었어요. 네.
아, 근데 뭐 이러고요. 특히나 좀 강한 이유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준용이가 아마 SK전이랑 할 때 수비도 그렇고 공격도 그렇고 약간 좀 독기가 생겨서 하는 것 같은데 다른 경기도 좀 계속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네.
격하게 항의를 하고 있는 모습.
지금 정희재 선수가 리바운드 과정에 좀 파울을 유도했다는 게 송영진 감독의 이야기고요.
네.
아, 예전 김종규에게 피카츄를 당했던 정희재인데 이 장면은 조금 이현석 선수가 억울할 수 있네요.
예.
아, 오늘 정희재도 전화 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아니 그때 이관희 선수 전화 왔었나요?
<laughs> 그 다른 용무로 전화가 왔습니다. 이제 뭐 본인이 슈퍼스타가 됐기 때문에 뭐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그래서 제가 괜찮다고 사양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 정말 엄청난 인기고요.
와. 예.
뭐 워낙 이제 관심 받는 걸 좋아하는 선수기 때문에 팬들에게 이런 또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점.
<laughs> 네.
하지만 뭐 사생활과 운동에 대한 선이 확실한 선수기 때문에 운동을 진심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관희 선수 저는 응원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첫 슛이 들어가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죠. 허웅 존슨 스크린 top에서의 포메이션 허웅 석점 들어갑니다.
아, 예.
코너 허웅 스텝 백 허웅 코너 허웅 쏩니다.
예. 그렇죠. 아, 좋았어요.
석점! 그리고 빠르게 달려나갑니다.
아, 또 찬스예요.
허웅입니다. 오픈 또 쏩니다.
예, 좋습니다.
허웅 선택 또 쏩니다.
아, 예.
허웅!
좋아요.
허웅입니다. 곧바로 쏩니다.
좋아요.
네. 자, 송교창 거쳐서 코너 와 fake side step back 45도
아, 좋았어요. 또 들어갔어요. 예.
개인 신기록 3점 성공했어. 허웅 돌아 나왔습니다. 그리고 쏩니다.
오, 예.
9개째!
9개째예요.
9개째!
예.
아, 전창진 감독 지금 오늘 미쳤다. Shot clock 10초 안쪽 라건아 handoff 허웅 catch and shot. 와!
10개째예요.
3점 10개째! 3점 10개째 허웅입니다.
예.
오늘 3점 10개째 기록하고 있는 에이스 허웅입니다.
내가 매일 듣는 얘기야. 너무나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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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면 하는 얘기야. 너무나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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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